신승호, 나나, 권은성, 박호상, 최영준, 정성일 씨가 레드카펫 현장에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와. 자, 벌써 배우 이민호 씨는 핀치는 전지적 독자 시점입니다. 와, 지금 많은 배우들이 팬들에게 둘러싸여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대한민국 초특급 배우들이 함께하는 전지적 독자 시점의 포토타임을 이제부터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너무 멋집니다. 와우, 정말 멋지죠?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왼쪽으로 조금만 효섭 씨, 저희가 다 같이 포토타임을 가져야 돼서 최대한 밀착을, 네, 최대한 밀착을 부탁드리고요. 자, 조금 더 왼쪽으로, 조금 더 왼쪽으로 이동을 부탁드릴까요? 다 함께 나와야 합니다. 최대한 밀착해서, 네, 지금부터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우리는 팀 천독씨입니다. 후! 멋있어요, 멋있어요. 와, 미치게 멋있습니다. 하트도 좋고요, 손인사 좋고요. 네. 자, 저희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포토타임을 천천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중앙. 네. 사랑의 총알도 좋고요. 하트 너무 좋고요. 볼하트 너무 좋습니다. 함께 만든 하트 너무 좋아요. 안효섭, 이민호 씨 함께 만든 하트 너무 좋고요. 손 흔들어주는 최영준 씨 너무 좋고요.